자, 이거 오늘 시청자 리뷰인데 요것도 지금 약간 특이한 세팅인데 일단 조폭네크인데 그냥 조폭네크가 아니고 이 스킬에서 보듯이 이 마법학자를 최대한 활용하는 조폭네크입니다. 그래서 이 마법학자가 원소 데미지다 보니까 현재 골렘을 무공 골렘으로 지금 소환을 시켰죠. 무공 골렘, 여기 보시면 무공 골렘이고, 그 다음에 스킬에서도 저주를 저항감소 저주를 찍어가지고 원소 데미지에 특화된 그런 세팅입니다. 그리고 용병도 산막 용병을 좀 썼어요. 그러다 보니까 통찰이 빠지잖아요. 마나 소모가 좀 심하거든요. 근데 제가 플레이를 해보니까 단순히 소환물들을 해골을 소환한다든지 부활을 시킨다든지 그럴 땐 크게 마나가 소모가 심하지 않은데 이 시폭, 시체 폭파, 이게 마나 소모가 엄하게 크잖아요. 요거를 좀 남발을 하면은 확실히 마나가 좀 많이 부족한 게 느껴져요. 그럴 때는 이분은 좀 세팅을 좀 조금 연구를 좀 하신 게 마쟁으로 좀 세팅을 하셨습니다. 마쟁, 목걸이라든지 뭐 투구라든지 이렇게 마쟁을 했는데 요거는 제가 아이템 할 때 다시 설명을 좀 드리고, 그리고 참고로 스탠입니다. 스탠이에요. 자, 일단은 스탯부터 먼저 보면은 힘을 지금 아콘 플레이트를 끼고 있어가 조금 줬는데 기본적으로 65를 찍었어요. 근데 아이템 빨로 해서 좀 많이 올라간 상태죠. 그 다음 민첩은 지금 여기 호흡원을 꼈는데 요거 기준으로 막기 확률 75% 나오도록 일단 찍으신 것 같아요. 그 다음 나머지 다 활력이고 지금 마력은 하나도 찍지 않았고 현재 저항력 상태는 지옥 난이도 기준으로 일단은 황금이 뜨고 있습니다. 그리고 쭉 고급 통계 보시면은 아까 마나 재생이 중요하다 그랬는데 통찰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마나 재생이 154% 뜨고 있고, 그 다음에 뭐 매차는 한 100%, 이거는 수소 때문에 올라간 거죠. 그 다음에 쭉 내려가서 시전 속도는 125 패캐를 맞췄습니다. 요거는 강령술사 패캐는 성기사랑 똑같잖아요. 그래서 125로 맞추시면 되고 나머지는 이렇게 쭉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아이템을 봅시다. 자, 아이템은 무기는 오심을 이렇게 사용했어요. 시전속도 40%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125 시전속도를 가려면은 오심이 무조건 있어야 되겠죠. 그 다음에 모든 기술 플러스 3이 붙어있으니까 또 스킬 레벨 또 올릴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저항력 40이 붙어있기 때문에 저항력 맞추기도 또 편할 수 있습니다. 최대 마나 15% 있으니까 또 마나통도 올려주고, 그리고 장갑은 마소 장갑 사용해서 시전속도 20%랑 그 다음에 마나 재생 또 추가로 챙길 수가 있겠죠. 그리고 투구는 특이하게 이게 기본적으로 시전속도 20이 붙고 그 다음에 마나가 붙은 그런 매직 뚜껑에다가 구멍을 라주클 통해서 두 개를 뚫어서 해골을 두 개를 박았습니다. 해골이 기본적으로 어떤 옵션을 가지고 있냐면은 여기 보신 것처럼 투구에 박았을 때 마나 재생 한 개당 19%, 그 다음에 생명력 회복 생애라 그러죠. 플러스 5 해서 두 개를 박았으니까 여기 보신 것처럼 마나재생 38%에 생명회복 10이 붙은 겁니다. 그래서 요런 거를 끼셨다. 이거를 낀 이유는 당연히 마나가 부족하기 때문에 패캐도 챙기고 마나도 챙길 것, 이렇게 스킬을 포기하고 이렇게 꼈다 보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갑옷은 수수께끼를 사용해가지고 모든 기술 플러스 2랑 그 다음에 텔포 요런 거를 챙겼죠. 매찬도 챙기고, 그 다음에 방패는 호먼 방패를 사용했는데 여기다가 또 특이하게 에드누를 박았어요. 에드누를 박으면은 마나 재생이 추가적으로 올라간 상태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신발은 골수걸음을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요것도 해골 숙련이 랜덤인데 2짜리 쓰고 있고, 그 다음에 스탯을 더 추가로 더 챙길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마나 재생도 챙길 수가 있겠죠. 그리고 벨트는 크래프트 패케 벨트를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. 시연속도 10%, 이게 10% 으뜸이죠. 그 다음에 여기다 회복 속도도 붙을 수 있는데 회복 속도도 24% 이렇게 붙어 있고, 그 다음에 마나 재생도 5에서 10까지 랜덤인데 10% 으뜸을 붙었죠. 그래서 뭐 추가적으로 생명력이랑 뭐 화염정이랑 독중감 요런 벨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벨트도 생각보다 괜찮은 벨트예요. 목걸이도 크랩 목걸이 사용하고 있는데 강령술사 투스킬에 20패캐, 그 다음에 마나가 엄청나게 붙어있고, 그 다음에 마나 재생이 붙어있는 요런 크랩 목걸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반지는 특이하게 우리가 보통 레어 반지라든지 아니면은 크랩 반지를 쓸 때 피흡 반지 요걸 많이 쓰잖아요. 블러드 반지를 좀 많이 쓰잖아요. 근데 이분은 지금 반지를 보시면은 캐스터 반지를 써가지고 캐스터 반지는 기본적으로 마나 재생이 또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이게 마나 재생 10%가 으뜸인데 지금 보시는 반지는 둘 다 캐스터 반지입니다. 그래서 하나는 시연속도 10에 19 힘에다가 그 다음에 모든 장력 붙고 마나 재생 붙고, 그 다음에 여기서도 똑같이 시연속도 10에다가 마나 재생 붙고 모든 장력 붙고 요런 반지를 둘 다 사용했습니다. 제가 플레이를 보니까 이 상태에서 우리가 10폭을 좀 써버리면 마나가 좀 부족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족한 마나분을 어떻게 또 챙기냐, 수압으로 불사조를 사용했습니다. 그래서 불사조를 통해서 생명력이나 부족한 마나를 또 채워줄 수 있겠죠. 그래서 수압용 용원 모르코 대신 불사조를 사용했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콜트함을 당연히 사용해야 됐죠. 그래서 콜트함을 이렇게 사용하고 있더라. 자, 그 다음에 인베네를 보면은 인베네는 파괴참이 없죠. 어차피 원소딜이 주력이다 보니까 물리 파괴참도 지금 안 써도 되고, 그 다음에 이 마법학자들이 속성이 다 짬뽕으로 들어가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파괴참도 뭐 네 가지 파괴참 다 낄 필요는 없잖아요. 그래서 파괴참은 아예 없이 그냥 없는 상태로 하시면 됩니다. 지금 보시면 다 소환술사 기술에 뭐 회복 속도라든지 아니면 피 붙은 거 이런 거 지금 쭉 사용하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작은 참도 뭐 회복 속도에 저항력 붙은 거 이런 거 다 사용하고 있고, 그 다음에 강령술사 햇불하고 애니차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자, 스킬은 일단은 소환 쪽으로 먼저 보시면은 이 해골 대사기는 주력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경로라서 하나만 찍은 상태고, 아까 얘기했듯이 이 마법학자가 또 주력이라 그랬잖아요. 그래서 마법학자는 만땅으로 찍어주시고, 그 다음에 부활도 일단 하나만 찍었는데 요거는 하나만 찍어도 스킬파를 통해서 지금 보신 것처럼 22마리가 소환이 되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뭐 하나만 찍어서 스킬빨로 좀 채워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골렘률은 다 하나씩만 찍어둔 상태고, 화염 골렘 안 찍었죠. 해골들의 몸빵을 좀 세워주기 위해서 해골 숙련 만땅 찍었고, 골렘의 몸빵을 또 채워주기 위해서 골렘 숙련도 만땅으로 찍어준 상태입니다. 그리고 소환수 저항은 하나만 찍어도 효과가 좋기 때문에 일단 하나만 찍어준 상태예요. 그리고 독과뼈는 일단은 뼈 감옥까지 일단 하나씩 찍어주셨어요. 그 다음에 나머지 스킬 레벨은 전부 시체 폭파에 투자된 상태예요. 지금 현재는 12레벨 찍혀진 상태고, 그 다음에 저주 쪽을 보시면은 이게 또 마법학자가 주력이니까 원소딜이 주딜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저항감소까지 라인을 타셔가지고 저항감소로 저주를 만땅으로 지금 찍어준 상태예요. 자, 함성을 지르면 36레벨 모든 저항력 마이너스 67%까지 깎입니다. 자, 이제 용병을 봅시다. 용병. 자, 용병은 특이하게 산막용병을 썼는데 뭐 다른 용병 쓰는 것도 뭐 좋은 방법일 수 있지만 이분은 산막용병을 여기 적힌 것처럼 그냥 특이한 세팅을 가고 싶대요. 특이한 세팅. 그리고 뭐 나만의 세팅을 좀 만들고 싶어가지고 나름 또 연구도 좀 하신 거라고 하거든요. 그 다음에 지금 무기가 초동탈 무기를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데 초동탈 무기도 선택한 이유는 용병에 대한 락각을 좀 더 챙기려고 했다고 합니다. 어차피 지금 번개 계열이니까 번각을 좀 최대한 챙겨가지고 데미지를 좀 더 넣어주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현재 무기는 초동탈 무기를 사용했고, 그 다음에 갑옷은 신겹을 사용했고, 그 다음에 여기에 뭐 시연속도 20 붙고 번개 기술 피해 15짜리 베이스에다가 추가적으로 번각조를 좀 박아서 번개 데미지를 좀 더 높인 그런 갑옷입니다. 그 다음에 투구는 에테다뎀을 여기다 이렇게 사용을 했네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똑같이 이게 수치가 지금 으뜸인데 20, 15짜리에다가 5조를 박아가지고 또 추가 락각이랑 추가 번개 기술 피해를 좀 챙겼죠. 그 다음에 방패는 쌍패 4손 모노크죠. 여기다가 락각조 5조를 4개 박아가지고 또 추가적으로 번개 피해를 좀 더 올렸다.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제가 플레이 해봤는데 일단은 장점은 신선하고 재밌어요. 그리고 마법학자가 원소 계열이잖아요. 그래서 원소 계열이라서 그런지 생각보다 송고라랑 그 다음에 저항감소 저주를 뿌려주니까 딜은 잘 되고 사냥은 잘 돼요. 그래서 재밌고 생각보다 세고, 그런데 단점이 이게 용병이 산막용병이 몸빵이 좀 약하거든요. 방어도도 좀 낮고 그래가지고 몸빵이 약하더라. 그래서 피 관리를 잘 해야 되고 컨트롤을 좀 신경 써야 되고, 그 다음에 지금 보신 것처럼 용병 아이템이 다 후더덜 알죠? <laughs> 후덜덜 하다 보니까 가성비는 아무래도 좀 떨어지겠죠. 그리고 현재 이게 스탠이다 보니까 이렇게 세팅할 수 있지, ladder에서는 이렇게 세팅하기 좀 힘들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카생을 돌 건데 미리 제가 함성을 질러 왔거든요. 그래서 지금 해골 되살리기는 9마리, 그 다음에 마법학자는 함성을 지르고 16마리까지 소환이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부활은 23마리까지 가능해요. 23마리까지.
뭐 사냥하는 방법은 똑같아요. 저주를 피해 증폭 저주가 아닌 이제는 저항감소 저주를 뿌려주고, 그 다음에 얘네들이 원거리에서 소환을 하죠. 그 다음 앞에 좀 몸빵을 좀 해줘야 되는데 해골들이 생각보다 하나만 찍었는데도 몸빵을 좀 해줍니다. 그래서 해골들도 하나 찍었음에도 불구하고 좀 소환을 좀 시켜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시폭을 계속 갈기면서 전진을 하시면 되겠죠. 그리고 지금 제가 부활을 지금 안 쓰고 있는데 부활도 시켜줘야 되고, 부활은 원거리에서 어차피 원소가 마법학자가 또 딜을 넣어주고 있으니까 부활은 약간 앞에 기사형 스타일, 이런 애들, 전방에서 몸빵을 좀 해줄 수 있는 애들, 요런 애들 위주로 부활을 시키면 될 거예요. 아니면 뭐 원소로 강력한 데미지를 줄 수 있는 뭐 버닝 소울이라든지 그런 애들도 괜찮고, 얘네들은 패스하고. 자, 그리고 이렇게 mana가 좀 부족한데 요거는 swap으로 속죄오라를 발동시키면 mana가 쭉 차죠. 이런 식으로 관리를 좀 하시면 돼요. 어우, 여기 몹들 많다. 근데 이 저항감소 저주가 범위가 엄청 넓네요. 범위가. 갱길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이렇게 잡았습니다. 네, 해골락자가 메인인 세팅입니다. 해골락자. 약간 특이한 세팅인데 나쁘진 않네요.
무슨 일로 오셨습니까?
나쁘진 않아요.